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백이십칠 쪽입니다. 우리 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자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포로로 잡혀갔던 남유다 백성들이 다시 본국으로 귀환하는 포로 귀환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느헤미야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회복시키기 위해 느헤미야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누구입니까? 그는 남유다의 멸망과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하갈야의 아들입니다. 남유다 백성인 느헤미야는 바벨론 국가에서 천대받는 포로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바벨론에서 높은 관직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았던 인물입니다. 당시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이라는 높은 자리에 있었는데, 당시 술 맡은 관원은 왕의 최측근이며 또 왕으로부터 가장 신임받는 신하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최측근이며 상당히 영향력 있는 높은 관직에 앉아 있었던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자리는 오늘날 대통령 비서실장쯤 되는 자리라고 비교할 수 있습니다. 남유다 백성인 느헤미야가 적대국인 바벨론에서 이렇게 높은 관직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이스라엘 회복을 위해 하나님께 선택받았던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가 역사의 무대에 등장하기까지는 이스라엘은 그야말로 어둡고 앞이 안 보이는 막막한 상황 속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더욱더 하나님의 역사심이 간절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역사의 무대에 등장할 당시는 비씨 사백사십사 년경으로 이때는 바벨론 제국의 건설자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차 포로 귀환하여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도 약 칠십 년이 경과된 때로서 이미 이 차 포로 귀환도 이루어진 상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에서 본국으로 귀환하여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국가의 기능을 회복하려고 시도합니다. 그러나 수많은 대적들의 방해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벽 공사는 중단되고 이미 재건되었던 성전도 파괴되고 맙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는 주변의 적대 세력들로부터 핍박과 약탈을 당해 엄청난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면초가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간절히 기다릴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놓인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있어서 느헤미야는 그야말로 하나님이 내려주신 단비와 같은 존재였던 것입니다. 바벨론 제국의 왕 아닥사스다의 술 맡은, 술 맡은 관원 자리에 있었던 느헤미야는 어느 날 그의 형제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와 그 일행들로부터 예루살렘의 어려운 형편을 전해 듣습니다. 그 소식은 바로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문은 불탔으며 그곳에 남아있는 자들은 큰 환난과 능욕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같은 소식을 전해들은 느헤미야는 통곡하며 며칠 동안 금식하면서 깊은 슬픔에 잠깁니다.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에게 자신을 예루살렘 성으로 보내어 예루살렘 성을 중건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결국 아닥사스다 왕의 재가를 받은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 귀환해 대적들의 집요한 방해를 무릅쓰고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로 인해 이스라엘은 종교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재건되었고 그야말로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에 있어서 하나님의 위로와 같은 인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며 어둠 속에 갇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느헤미야와 같이 하나님의 위로를 맛보게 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죄에 빠져 신음하는 사람들, 사단에 붙잡혀 사단의 종노릇하며 신음하는 사람들, 경제적, 사회적으로 압박을 당하며 신음하는 사람들, 우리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여 그들이 그 고통으로부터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사명을 감당하라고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많은 희생을 감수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를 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되기 위해 바벨론 제국의 고관으로서 높은 지위에 있는 그 모든 영화와 평안을 포기한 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하는 현장으로, 그 현장으로 뛰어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모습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하셨습니까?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는 근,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되시기 위해 하늘 보좌 영광을 버리고 종의 형체를 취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로 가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지고 나가야 합니다. 긍휼의 도구로 하나님께 나를 내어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맛보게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하반부를 보면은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당시의 배경을 설명한 것입니다. 여기서 수산궁은 바벨론의 겨울궁을 말합니다. 느헤미야가 수산궁에 있었다는 것은 그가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의 최측근이며 왕이 가장 신뢰하는 인물이었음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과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먼저 일개 포로 백성에 불과했던 느헤미야가 어떻게 이렇게 중요한 관직에 오를 수 있었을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이처럼 왕 가까이 있게 하신 목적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느헤미야를 통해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중대한 일을 성취하기 위함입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그를 들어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당신이 택한 사람들을 필요한 자리에 앉히시고 쓰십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들이 바로 요셉과 모세입니다. 하나님이 쓰신 요셉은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이 약속한 것을 이루기 위해 요셉을 사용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기근으로부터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요셉을 애굽으로 팔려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을 통하여 요셉을 애굽 총리가 되게 하셨고 결국 이스라엘 민족을 기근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어떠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핍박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모세를 애굽의 궁에서 자라나, 자라게 하셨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커다란 사명을 모세에게 감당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며 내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지금 이 자리에 세우셨는지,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실 목적이 무엇인지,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깊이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왜 나를 선택하셨고 나를 통해 무엇을 이루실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부터 사 절까지를 보면은 느헤미야는 하나니의 일행들로부터 고국의 불행한 소식을 듣고 슬퍼하며 금식기도 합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느헤미야는 고국에서 벌어지는 고통의 소식을 듣고 땅에 주저앉아 슬피 웁니다. 그 고통의 소식이 무엇입니까? 아까 말했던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타고 그곳에 남아있던 그 백성들은 큰 환난과 능욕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절박한 심정으로, 심정으로 금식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몽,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여기서 오 절을 보면은 먼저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을 향해 찬양하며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육 절을 보면은 이스라엘이 현재 당하고 있는 고통이 백성의 죄 때문임을 자백합니다. 그리고 칠, 팔, 칠 절, 칠 절, 팔 절, 구 절을 보면은 모세를 통해 주신 법을 지키지 않아 그 경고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짐을 당했고 긍휼의 약속을 따라 돌아왔음을 재차 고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 절에서 구원은 온전히 주님의 것이니 약속과 긍휼을 따라 이스라엘을 구원해 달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느헤미야의 이러한 기도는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심을 선명하게 드러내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는 기도입니다. 자신의 죄와 현재의 상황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면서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는 무너진 삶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좋은 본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을 탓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자백하며 하나님의 약속과 성품에 의지해 구원을 호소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기도를 통해 회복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모두 일맥상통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전에는 어디에 속해 있었습니까? 사단의 나라에 속하여 죄의 종노릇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우리가 어떻게 죄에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습니까? 우리의 능력, 능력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스스로 죄의 사슬을 끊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결코 죄의 사슬을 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 가운데 나서 죄의 성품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죄의 사실을, 사슬을 끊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늘 감사하며 살아야 될 이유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주님을 영원히 찬송해야 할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십일 절을 보면은 느헤미야는 오늘 종으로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호소하며 자신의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사람이란 느헤미야가 모시던 아닥사스다 왕을 가리킵니다. 느헤미야는 이 아닥사스다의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아닥사스다 왕 그 마음을 움직여 자신으로 하여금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자신을 이스라엘의 재건과 회복을 위하여 도구로 헌신할 수 있도록, 쓰임받을 수 있도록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겠다는 결단입니다. 한마디로 자신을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도록 내어드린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자신을 내어드릴 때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시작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고치시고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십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절실함 그 자체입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온전히 자신을 내어드리는, 내어드리는 낮아짐 그 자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땅에는 무너진 삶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느헤미야와 같은 기도입니다. 느헤미야와 같은 결단이 필요합니다. 무너진 삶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그들을 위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겠다는 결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허물어진 것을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을 바라십니까? 그렇다면 아파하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 내 자신을, 내 자신을 긍휼의 도구로 내어드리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역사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일하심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변에 아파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내 자신을 긍휼의 도구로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